네, 안녕하세요. 오늘 엘레오틴과 뉴로헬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좋은 당뇨 및 대사증후군 제품인데요. 지금부터 제가 한 50분 정도에 걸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제품이 얼마나 정말 좋으냐, 어떤 우리 어머님에게 이걸 권해드렸을 때, 한다고 했을 때, 우리 어머님에게 어떠한 것들을 검증을 해줬을 때 우리 어머님이 이것을 부담스럽지 않게 받아들일 수 있냐 했을 때, 저는 이렇게 9가지 항목으로 검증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첫째, 제품의 전반적인 개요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만든 사람이 과연 이것을 진실성과 과학성을 가지고 만들었냐, 그리고 이 제품이 정말로 당뇨나 대사증후군에게 좋은 그런 과학적 메커니즘이 증명돼 있느냐, 그리고 사람과 동물을 통해서 임상실험을 했는지를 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임상실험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학이나 병원 등에서 실질적으로 검증했는지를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제약이나 건강기능성 식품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이게 기간의 검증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은 실질적으로 사람에게 적용을 했을 때 이것의 부작용이나 여러 가지 사례들이 보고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전성을 검증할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10년이나 20년의 기간 검증을 받은 제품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아주 안전하고 유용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좋다 하더라도 정말 한국 사람이나 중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나 미국이나 유럽에 있는 사람들이 실제로 이것을 드셨을 때 실제로 그러한 체험과 임상거와 같은 검증의 결과들이 나왔느냐를 봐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가치는 얼마나 되며 가치에 비해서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시장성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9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의 전반적인 개요를 말씀을 드리면 혈당을 정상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세계 최고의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것은 제가 그냥 임의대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캐나다 그 소비자 의약국으로부터 검증을 받고 인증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개발하신 박사님이 이 캐나다 Consumer Drug Section에 이 광고 의뢰를 했습니다. 뭐라고 광고 의뢰를 했냐면, 의사들이 추천하는 세계 제1의 제품이다. 천연 원료로 혈당을 정상으로 만들어주는 캐나다 제품으로 의사가 추천하는 세계 넘버원 제품이라고 광고해도 되냐고 하는 광고 심의를 캐나다 정부에 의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캐나다 정부에서 2014년 12월 말에 이렇게 정식적인 승인 허가를 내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 제품이 세계 최고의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냥 나의 그냥 주관적인 면에서 말씀드린 게 아니고 이렇게 세계적인 캐나다에서 이미 검증을 하고 허가를 내준 제품이다. 그래서 최고고요. 또한 이렇게 아프리카에서도 당뇨와 고혈압의 최고의 대상을 탄 제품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중국과 중동 지역에서 최정상급 주요 인사들이 이 제품을 체험을 하시고 아주 굉장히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박사님이 이 제품을 개발하고 난 다음에 미국에 있는 여러 방송국에 출연하셔서 실질적으로 대담도 하셨고 그 다음에 인터뷰도 한 과정을 다 거친 제품이에요. 또한 이 제품은 개발 당시에 이게 이제 1998년도 9월 22일자 신문입니다. 이 개발을 주도했던 윤지연 박사가 한국 분이신데요. 이분이 이제 석좌 교수였습니다. 이분이 주도하셔가지고 이렇게 한 20년 정도 연구를 하시게 됐는데요. 20년 동안 700여 차례 임상 실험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임상을 하는 동안에는 80%의 완치율이 있었다고 하는 신문 보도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당뇨병 연구사상 최고의 성과를 가져온 제품이라고 전문가들이 검증을 해줬는데요. 한국에서도 특히 대한당뇨협회와 대한약사회에서도 당뇨병 환자의 70% 이상이 완치되었다고 간행물을 통해서 소개할 정도로 아주 지명도가 있고 검증된 제품입니다. 또한 이 제품은 나중에도 이제 임상 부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중국의 칭화대라고 있습니다. 칭화대에서 300명으로 대상으로 임상 실험을 한 결과 전체 환자 70%의 혈당치가 정상이 되었고요. 아주 더 중요한 것은 이 합병증의 98%가 개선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98년도 밴쿠버 조선일보에 나온 것은 당뇨병 근원 치료제 개발이 됐다고 이렇게 아주 크게 탑 뉴스로 보도가 된 적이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마커스 카이퍼스 그 박사가 쓴 대사증후군 종합관리 시스템 P700이라는 책에 보면요. 캘거리 대학에서는 임상실험을 통해서 이것으로 당뇨가 완치될 수 있다고 하는 임상시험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제품은 또한 전 세계 수많은 의사와 연구기관들에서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는 의사들과 과학자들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아주 유명한 과학자와 의사들 3,000명 정도가 이 제품을 실제로 복용하시고 좋아지신 분들이 또 추천을 하시고 검증을 해보고 추천을 하는 제품입니다.
좀 정리를 해보면요. 이 엘레오틴과 뉴로헬스라는 제품은 이 캐나다 캘거리 대학에서 19년간 25만 가지 약재 조합법을 연구를 해서 700번 실험을 해서 1996년도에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험을 700번을 해서 완성했다고 그래서 이제 이름이 P700으로 붙게 되었고요. 현재까지는 역사적으로 20년의 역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7세대의 진화를 거듭해서 현재는 7세대 제품이 나와 있고, 이 제품은 수입 완제품입니다. 그리고 20년간 약 2억 달러, 한화로 2,200억 정도의 자금을 투여를 해서 백데이터 및 각종 임상실험, 그리고 각 기관으로부터 검증을 받는데 2,200억 정도가 투여된 아주 최고의 제품으로 완성되었다고 보겠습니다. 과학적으로 일반적인 그 건강식품이 잘 약리작용이 규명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동의보감이나 무슨 책에 어디 어디에 좋다고 이렇게 되어 있지, 실질적으로 이게 몸에 들어가서 어떤 작용을 통해서 실제로 그 질병을 좋게 하고 도움을 주는지는 완성이 되어 있지 않은데, 이 제품은 건강기능식품으로서는 아주 희귀하게 그런 모든 약리작용을 규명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20년간 여러 차례 임상실험을 거쳐 인정받은 제품인데, 특히 캐나다, 중국 위생부, 중국 칭화대 등에서 임상실험을 거쳤고요. 9개 나라의 식약청으로부터 40개 이상의 허가 취득을 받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3,000명 이상의 의사들이 추천하는 제품이고요. 전 세계 여러 나라 당뇨협회에서 공식적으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보통 당뇨협회에서 공식적으로 추천을 잘 안 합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그 과학성과 진실성과 그다음에 그 원료의 독특성, 그리고 실제로 체험한 사례에 의해서 당뇨협회에서 공식적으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전 세계 30만 명 이상의 고객들이 사용하고 유저가 한 30만 명 정도 있고요. 현재 굉장히 빠른 속도로 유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100% 천연 원료로 되어 있고요. 부작용이 전혀 없고요. 20년간 부작용이 보고된 사례가 없어요. 그리고 혈당을 조절하거나 완화해주는 제품이 아니라 근원적으로 정상화되도록 도와주는 제품이고요. 내성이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게 되면은 자연적으로 이 제품 자체를 끊어도 정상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GMP 시설에 기반한 제약품 수준으로 생산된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언론 특히 TV, 신문, 잡지 등에서 2,500회 이상 극찬을 받았고요. 30여 개국에 수출을 했고 이 관련된 책만 20여 권의 서적이 출판되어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계 넘버원의 혈당 정상화 제품이라고 광고를 해도 된다는 허가를 2015년 12월 달 그리고 12월 달에 취득을 했고요. 현재로서는 세계 유일의 제품, 독보적인 제품, 독점적인 제품입니다. 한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체험으로도 충분히 증명이 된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제품 이제 어떤 사람이 만들어야 될까요? 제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하나는 진실성이고요. 진실해야 됩니다. 진실한 사람이 만들었냐. 두 번째는 최고의 제품이냐. 세 번째는 과학적인 제품이냐. 이렇게 세 가지로 이 만든 사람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비정직한 사람, 정직하지 않은 사람이 만들었을 때 제품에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데요. 과연 이제 어디에서 어떤 분이 만들었는지 한번 보면요. 이 원천 기술은 줄리아 맥팔린 당뇨 연구센터에서 아까 조금 말씀드렸는데 한 20년간 연구를 해가지고 각종 실험을 700번 이상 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요거를 요 이제 만들어진 과정을 요 우리 김 박사님이 이제 미국 방송에 나와서 이 말씀하셨던 게 있는데 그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ell us about P700. What are its origins? How did it come to be?
Oh, it started, everything started about 20 years ago.
P700은 한 20년 정도 거슬러 올라갑니다.
There was an Malaysian lady, 70-year-old lady who was living in Calgary.
당시에 70세 말레이시아 출신 할머니가 계셨어요.
Seriously diabetic, very frail with all these complications of diabetes.
심각한 당뇨를 앓고 있었는데 합병증이나 합병증은 다 걸렸습니다.
Kidney failure, her kidneys were not functioning at all.
신장 이상, 신장이 모두
Right.
And then infection, gangrene infection was so serious, so they had to they have to amputate both of her legs.
망가졌어요. 그리고 다리가 썩는 괴저병이 에서 다리를 자르게 되었습니다.
Wow.
So she was checked into the hospital for the surgery.
그래서 수술 날짜를 받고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Right. So she was facing the amputation of both legs.
Yeah.
Yeah. So I gather that's not the end of the story.
Yeah.
Go on.
So this lady refused to have the operation.
이 할머니는 수술을 거부했습니다.
She decided to have at least some life with dignity rather than have a bit longer remaining life with both legs
다리를 자르고 목숨을 좀 연장하느니 짧아도 품격 있게 살기를 원했던 것이죠.
Right.
amputated.
Right.
So she just refused the operation and checked herself out.
그래서 수술을 거부하고 고향인 말레이시아로 돌아갔습니다.
And she went back to her own native country, Malaysia. Yeah.
Malaysia, right.
And then she tried all kinds of this folklore, herbal, anything, because she's
그래서 거기서 할 수 있는 대로 보통 민간요법을 다 하셨던 거예요. 전통 처방을 다 하고 약초
She had nothing to lose.
nothing to lose.
등등을 다 드셨습니다.
Right.
But the story becomes interesting when she came back.
그런데 이 할머니가 6개월
Because what happened?
After 6 months, she came back completely cured.
후에 돌아오셨어요. 근데 희한하게도 완전히 다 나서 돌아오셨습니다.
Kidney problems gone, diabetes gone, gangrene gone.
당뇨만 좋아진 게 아니라 신장병, 괴저병이 동시에 다 좋아졌어요.
This is incredible.
So That's obviously, the response of this university.
그래서 대학병원의 의사들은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So they just couldn't believe what they saw. So they begin to study the treatments, the method.
그래서 그 치료법과 방법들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Everything that she'd done while she was in Malaysia.
현대의학적으로 도저히 이해가 안 됐으니까요.
That's correct. And then, so from a few candidates,
그러자 약초들 몇몇 가지에서 아주 유력한 이분들을 이
herb surfaced as the most likely candidate.
So they came down with the one that they felt was the real cause of her amazing healing.
말레이시아 할머니를 완치시켰던 물질이 있다는 것을 알아내게 됐어요.
Yeah, that's correct. And then at that time, there was a nurse who were observing this whole process, and she herself was a seriously diabetic.
당시 이 연구의 전과정을 지켜보던 한 간호사가 있었는데 그래도 당뇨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And she had to take 30 painkillers a day.
그래서 진정제를 30알씩 먹고 있었어요.
You know that the diabetes